안녕하세요. 한글왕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한글 명사 단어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주방에서의 한국어 단어. 접시, 칼, 도마, 냄비, 주전자.
Plate, knife, cutting board, pot, kettle.
접시, 칼, 도마, 냄비, 주전자.
Plate, knife, cutting board, pot, kettle.
접시, 칼, 도마, 냄비, 주전자.
Plate, knife, cutting board, pot, kettle.
접시, 칼, 도마, 냄비, 주전자.
다시 한번 반복하겠습니다.
접시, 칼, 도마, 냄비, 주전자.
다시 한번 반복하겠습니다.
접시, 칼, 도마, 냄비, 주전자.
실제 쓰이는 문장으로 연습해 보겠습니다.
나는 접시를 깼다. 우리는 칼을 샀다. 그녀는 도마를 선물했다. 나는 친구와 냄비를 씻었다. 우리는 주전자를 빌렸다.
다시 한번 반복하겠습니다.
나는 접시를 깼다. 우리는 칼을 샀다. 그녀는 도마를 선물했다. 나는 친구와 냄비를 씻었다. 우리는 주전자를 빌렸다.
다시 한번 반복하겠습니다.
나는 접시를 깼다. 우리는 칼을 샀다. 그녀는 도마를 선물했다. 나는 친구와 냄비를 씻었다. 우리는 주전자를 빌렸다.
이번 시간에도 한글 명사 단어에 관하여 공부하였습니다. 반복해서 공부해 주세요.